얼굴에 붙어야지만 성공이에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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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안, 어, 안 붙을게.
이렇게 어, 천천히.
천천히.
오! 오!
아.
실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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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.
아.
아, 아, 진짜. 화가 나.
네, 저희 갈게요.
가, 제발. 잘 잡고. 진짜 가지.
오케이, 얼굴 봐. 하나,
천천히, 천천히.
하나, 투.
그러면 이 분 삼십칠 초요.
거기 지금 몇 초예요?
나이스.
네, 저희 갈게요.
어, 붙었어, 붙었어, 어, 붙었어, 어, 붙었어. 성공.
어.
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. 진짜 진짜 좋아해.